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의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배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주일날 아침에 만나서 반갑습니다. 에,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오월의 향기입니다. 반갑고 감사합니다. 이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키프로스 섬에서 배를 타고 다시 육지로 와서 그리고 지금의 터키 지방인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렀습니다. 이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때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짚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짚어가면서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를 얘기를 하는 말씀입니다. 그 설명을 하면서 중요한 인물들 몇 사람을 들어서 얘기하는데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도 있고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도 있더라.
그러면서 당신들은 복음을 바르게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복을 받는 귀한 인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설명과 함께 권면을 얘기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그랬습니다. 십칠 절에서 하나님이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십일 절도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이십일 절에서도 하나님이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십삼 절에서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여기에서도 하나님이 중요합니다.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누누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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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를 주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부각시켰습니다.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그랬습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누가 이렇게 하셨느냐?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시더라, 그런 얘기예요. 이것이 사도 바울이 설교하는 중요한 대목이고 권면이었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십 장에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사울은 아버지의 심부름을 잘했습니다. 아버지의 말을 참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위하여 잃은 암나귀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헤매고 헤매기를 사흘길을 헤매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하, 아버지가 오히려 이제는 나를 걱정하게 하겠다. 이것은 속 깊은 이야기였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걱정할 수 있겠다. 나귀는 고사하고 아들을 잃어버렸다며 아버지가 근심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 사울은 아버지를 생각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나귀는 찾지 못했지만 아버지가 아들을 잃어버렸다며 슬퍼하실까봐 사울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깊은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그런 자였습니다. 속 깊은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은 처음에는 겸손했습니다. 왕이 되어달라고 했을 때 도망갔습니다. 행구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왕이 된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달라졌습니다. 변질됐습니다. 교만했습니다. 왕권에 매우 강하게 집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기 질투가 많아졌습니다. 이 사람이 특별히 잘못된 것은 선지자의 제사 드리는 권한까지 스스로 대행해 버렸습니다. 이것은 큰 죄입니다. 여러분, 사울은 정치적으로 왕이지 제사를 드리는 것은 사무엘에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가 좀 늦게 왔다고 해서 제사는 나도 한다, 이런 큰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삐뚤어지다 보니까 전쟁에서 이겼다며 자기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두고 두고 보시다가 마침내 이 사울을 하나님이 폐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에서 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이 팔백 번 이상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이 다윗을 사랑했고 축복했고 다윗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내 사랑하는 종 다윗이다. 다윗, 이렇게 됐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아주 마음이 가버렸습니다. 반했습니다. 내 마음에 맞는 자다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훑어보아도 다윗은 의인인 것만은 아닙니다. 이 양반도 실수를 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지극히 사랑했습니다. 이 다윗은 외모도 초라한 양반입니다. 볼만한 체구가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새 집에 가보라. 그 집에 아들들이 있는데 그 중에 내가 택한 자가 있느니라 하셨거든요. 사무엘 선지자가 가서 이새를 보고 아들들을 데려오라 했더니 그때 이 다윗을 빼버렸습니다. 누가 봐도, 아버지가 봐도 다윗은 왕 될 재목이 못 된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아니다. 아예 빼버렸습니다. 왕따를 시켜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니다. 양치던 아이 다윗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서 분명히 밝힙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할렐루야. 다윗은 정말 속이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옷이 벗어지는 줄도 모르고 체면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찬송을 부르더라도 온 맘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지극히 지극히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였고 사랑했습니다. 다윗의 중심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똑똑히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교만해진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다 하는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누가 이렇게 하셨느냐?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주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왕으로 세우시면서 뭐라고 하셨느냐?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셨어요. 귀한 말씀입니다. 항상 여러분 새겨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뜻을 가졌습니다. 헬라어 원문을 직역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적합한 사람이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놀라운 말입니다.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은혜를 내리고 너를 통해서 내가 복을 주리라. 이것이 바로 신학적으로 말한다면 복의 근원입니다. 복의 시작입니다. 축복의 통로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시는 시각이 이런 겁니다. 너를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복을 내려주리라. 사울 왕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너를 통해서 은혜를 내려주리라. 사울 왕은 처음에는 겸손했었습니다. 아버지의 속 깊은 말까지, 속 깊은 마음까지 헤아릴 수 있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 왕이 왕이 되니까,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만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멋대로입니다. 자기가 자기의 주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인생은 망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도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두고 두고 보시다가 폐하시고, 어떻게 폐했느냐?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옷을 다 벗어버렸습니다. 알몸으로 미친 짓을 했습니다.
알몸으로 완전히 미치광이가 돼버렸습니다. 얼마나 비참하고 부끄러운 짓입니까? 결국은 몰락해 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만들어 주셨습니까? 먼저는 하나님께 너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여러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리고 그 다음은 서로서로 교제하면서 사랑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는 목적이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사울 왕은 이웃을 괴롭혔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시기했고 질투했습니다. 이는 움직일 때마다 사람을 죽이는 공장이었습니다. 무서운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다 이건 아니다. 사울을 폐하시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모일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리고 서로서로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생활에 행복한 교회 생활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반면에 다윗은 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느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증거를 생활 속에서 나타낸 사람입니다. 어떻게 나타냈느냐? 아랫사람에게는 친절했습니다. 윗사람에게는 순종을 잘했습니다. 이 다윗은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에요. 사람을 만나면 살려줍니다. 교만한 사람은 아랫사람을 군림합니다. 윗사람에게 아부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체질이 아닙니다. 친절하고 겸손했습니다. 참 좋은 체질을 훈련받았습니다. 그러나 전쟁에 나갈 때에는 달라집니다. 담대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를 보면 이건 참을 수 없습니다. 양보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이 여호와를 모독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에는 분노했습니다. 멈출 수가 없습니다. 소년 다윗이 달려가서 돌로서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윗의 유명한 말입니다.
여호와의 구원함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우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 칼과 창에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전쟁의 역사의 승리와 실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면 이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면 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 살아가는 것이 전쟁터와 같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주님의 손에 우리의 생명이 달려있고 주님의 손에 승리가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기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이 다윗은 사울 왕에게 엄청난 수난을 당하면서도 절대로 대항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을 대항할 좋은 기회가 있었지만 다윗은 오히려 그럴 때 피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내가 정확하게 심판할 수 없다. 정확하게 심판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보시고 심판하신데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다윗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의 자리에 오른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기름 부음을 받았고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또 이 다윗은 찬양을 많이 했습니다. 정말 찬양을 좋아했습니다. 시편에 실린 시들을 보면 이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좋아하고 사랑했는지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춤추며 찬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철저하게 성전 중심으로 예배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했습니다. 온 마음 다해서 이 마음을 바쳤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사람의 중요한 것은 죄를 지었습니다. 이 양반도 넘어졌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누구라도 은혜 아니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다윗도 넘어졌습니다. 다윗은 넘어졌을 때 내가 죄를 범했나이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은 일으켜 주십니다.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나는 설 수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은혜의 하나님 앞에 다윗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누구에게도 책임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걸고 넘어지지도 않았습니다. 내 탓입니다. 내 부족입니다. 내가 범죄했나이다. 하나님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진실했고 엎드렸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이후로 부족할 때에는 더 하나님 의지했습니다. 의지할 때마다 하나님은 다윗을 더 사랑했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런 다윗을 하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팔백 번 이상 사랑에 대해서, 축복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말할 때마다 다윗을 들어서 얘기했습니다. 다윗, 다윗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십니다. 다윗의 자손은 솔로몬 때는 복을 더 받았습니다. 복의 근원이었습니다. 축복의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무슨 말씀이든지 나 잘되라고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께 엎드리면 하나님은 세우시고 하나님은 붙드시고 축복의 통로로 쓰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를 통해서 사랑하는 가정이 명문 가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입니다. 최고의 명문 가문이 되었던 것입니다.
엎드릴 때마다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힘들 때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하늘문을 여시고 나를 통하여 축복의 통로가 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드는 귀한 주의 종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여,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보실 때 나는 어떻습니까? 아버지, 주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마치 요리하는 사람이 양파를 벗기고 벗기듯이 벗겨야 될 허물이 많으면 벗겨주시고 속사람으로 하여금 주를 사랑하는 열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섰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섰습니다. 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앞으로 되어질 모든 일들이 나를 통하여 은혜의 시작이 되고 나를 통하여 자녀들이 복을 받고 영광 돌리는 명문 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